재미나는 이력이 있는데, 예, 검사도 지내셨고 검사장도 지내셨고 총리도 지내셨고 다 지내셨는데 전도사 직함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예.
처음에 그거 좀 놀래기도 했던 부분인데요.
예.
그 사연 재밌더라고요.
이게 좀 얘기가 긴데,
예.
저는 이제 굉장히 가난한 집에서 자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금수저 출신이라고 그러는데, <laughs> 저는 뭐 흙수저, 뭐 무수저 출신이에요. 아주 가난한 사람이었고, 어, 내가 고삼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을 가야 되는데, 어, 어머니는 공부를 한 번도 하신 일이 없는 분이에요.
음. 음.
무학자예요.
어.
돈벌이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이에요.
음.
그 어머니하고 나하고 남은 형제들도 많았었는데 <clears throat> 다 시집 장가를 가가지고 먹여 살 방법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내가 <clears throat> 우리 어머니한테, 나하고 둘이 살았거든요. 어머니하고.
음, 음.
어, 지금 대학 가야 되는데 돈을 먼저 벌어야 될 것 같다.
예.
돈 번 다음에 <clears throat> 대학은 가겠다 이랬더니 어머니가, 나는 어머니한테 한 번도 혼난, 혼난 일이 없는데 그때 펄쩍 뛰면서 나한테 그냥 내가 너 때문에 어, 좀 수고하고 그러고 있는데 네가 대학을 안 간다면 나는 꿈이 없어지는 거다.
음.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음.
그 내가 머리카락을 팔아서라도 학비를 댈 테니까 대학에 가라고.
어. 음. 참 대단하시네요.
네.
음.
그래서 제가 <laughs> 대학 진학을 했어요.
음.
근데 그렇게 시작하니까 대학을 오래 다닐 수 없는 거예요.
음.
그다음에 이제 검사가 돼가지고 사회에 기여하는 뭐 이런 크리스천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하나님께 소원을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사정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제가 시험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빨리 합격될 수 있도록 좀 은혜를 주십시오.
음.
만약 하나님이 나를 빨리 합격시켜 주시면 내가 신학교를 가서 믿음의 젊은이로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젊은이로 살아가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소원을 했단 말이에요. 일종의.
음, 음.
그래서 신학교를 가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하여튼 뭐 우여곡절 다 끝에 내가 고등, 아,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바로 고시가 됐습니다.
음.
바로 고시가 됐어요. 그러니까 고시가 되긴 됐는데 삼백 명 시대에 고, 어, 합격이 된 거예요.
음.
그전에는 다 이제 백 명 이내, 제일 많을 때가 백이십 명이고 음. 적을 때는 뭐 이십 명, 삼십 명 뽑았거든요.
음, 음.
임관하는 숫자는 판검사 합해서 백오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백오십 명 안에 들어야 되는데 그전에는 다 됐어요, 그냥.
음, 음. 절반밖에 안 되네요. 음.
다, 다, 그전에 뭐 삼십 명, 사십 명, 많아봐야 백 명이니까 다 임관되죠.
음.
본인이 원하는 대로 판사, 검사 다 했어요.
음.
그런데 제가 될 때는 된 것은 감사한데 이게 두 배가 된 거예요.
음, 음.
삼백 명. 그래서 정원보다 많은, 어, 합격을 한 거죠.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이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 똑똑한 사람들 아닙니까?
음.
이 사람들과 경쟁해서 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께 소원한 게 이제 저 합격하면
예. 음.
신학교 다니면서 같이 하겠다고 이래 이제 소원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예.
그래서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 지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음,
사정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같이 해가지고는 도저히 판사가 안 됩니다.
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고시된 건 이제 금년에 된 건데 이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그 신학교는 나중에 하면 안 되겠습니까? 계속 기도를 했어요.
음,
하나님의 답이, 응답이 없어요.
음,
답이 없어서 계속 기도하다가 엿새, 엿새 만인가 그 답이 왔어요.
음,
하나님의 답이 아니라 내 안에서 답이 왔어요.
음,
야, 누가 너더러 신학교 가라고 했냐? 네가 한다고 하지 않냐?
음, 음.
빨리 학교 가라서 내가 빨리 합격시켜줬다.
음.
근데 왜 지금 딴소리냐?
<laughs> 예, 예, 예.
내 안에 그런 소리가 쫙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하나님 회개합니다. 그래서 그냥 저 신학교 진학을 했어요. 그러니까 낮에는 연수원에서 이 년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연수원에서 이제 그것도 빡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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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치열한 사람들하고 같이 경쟁하는 거니까.
음,
그 다음에 이제 여섯 시, 다섯 시 끝나고 나면 부랴부랴 가서 이제 학교 가는데 음. 아주 그냥, 예, 그때 퇴계로 있었어요.
예.
신학교, 저 우리 연수원은 서초동에 있었고, 그리고 막 부지런히 막 가면은, 예, 달랑달랑하게 도착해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제 가면 들어가면 이제 선생님들이 그때 교수님들이 출석을 보는데 음. 내가 딱 들어갈 때는 뭐 소, 송화 무게 어쩌고 하다가 최하 무게까지 불러요. 제가 딱 들어가 보면 최하 무게, 어, 저는 시옷이 있어요.
음. 아, 시옷이 맨 뒤니까. 아. <laughs> 아,
<laughs> 이래서 이제 하여튼 겨우겨우 졸업을 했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다행스럽게도 검사로 임관이 될 수 있어서 양쪽이 다 이루어졌죠.
음, 예. 아니, 그럼 그때는 판사, 검사 둘 중에 선택해서 하는 거였나요?
그래서 저는 그렇죠.
근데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실 때는 판사를 얘기하셨는데, 아니, 아까 말씀하실 때는 이제 판사 어쩌고저쩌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이제 검사를 선택하신 거네요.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 검사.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판사 쪽이 아니라 검사 쪽으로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 사회의 영향력을 넓힐 수 있는 범위가 훨씬 넓죠.
검사가요?
판사는 송치, 이제 재판에 올라온 것만 재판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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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검사는 모든 거, 모든 사회 영역의 모든 비리들을 다 할 수 있으니까 영역이 아주 넓죠.
음, 그렇군요.
예, 예.
그 사법연수원 하나만 해도 보통 일이 아닐 텐데, 신학도 같이 공부하면서 두 가지를 병행했다고 그러니 예, 고생은 진짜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아까 이제 금수저가 아니고 흙수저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과외를 시켜줄 형편도 안 되고 또 학원 같은 거 마음껏 갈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암것이 아니라 학원 한 번도 안 갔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근데 이제 고등학교를 또 잘 가셨고 또 대학도 잘 가셨고 이게 머리가 좋으신 거예요. 노력을 많이 하신 거예요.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
<laughs> 아마 열심히 했죠.
<laughs>
하나님께서도 뭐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또, 또 지혜를 주셔서 성적이 잘 나오게 그렇게 해주셨겠죠.
예. 음. 그렇군요.
예, 예.
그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하셨다라는 말씀 예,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됩니다.